보리암. 요즘 보리암 안내 전망도 안내도고요. 여기 보리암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날씨가 좀 더 맑았으면 좋았을 것을. 그래도 멋있습니다. 밖으로 이제 저희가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극락전으로 가는 길입니다. 극락전으로 가는 길은 저기 밑에 보시면 섬이 너무 극락전에서 내려다보는 남해입니다. 여기 보시면 보리암이 보이시고요. 보리암에 있는 해수 관음보살님이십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해가 쫙 나니까 더 선명하게 보이시는 것 같아요. 멋있다. 하늘도 너무 이쁘고 날씨가 급 좋아졌습니다. 보리암에서 내려다본 남해 바다입니다. 남해 바다, 남해 바다 너무 이쁘다. 남해 바다 보이시죠? 진짜 전망이 보리암에서 내려다보는 남해 바다가 정말로 이쁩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보리암 있고요. 절벽 뒤로 있고요. 바다를 내려다보고 계신